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병맛 게임은 산타의 창고라는 <laughs> 게임인데 산타의 현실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아, 바쁘구만. 이 인간 녀석들이 내가 선물을 쉽게 주는 줄 알아. 이게 다 노동이에요, 노동. 이 알바 천국의 알바생들을 구한다는 모집글을 올린 지 언 40년. 아무도 안 와요, 아무도. 이게 노동이란 말이야, 이게. 루돌프도 집을 나가서 이게 <laughs> 내가 이렇게 직접, 이것도 제가 면허증을 딴 겁니다. 제가 이 면허증만 따는데 4년이 걸렸어요. 이거 짐도 옮겨야 돼, 이거를. 아이, 그지 같은 인생.
넌 못 지나간다.
아, 바퀴 꼈어. 이거 뭐야, 키가 뭐야? 죄송합니다. 키를 먼저 알아내야겠네요. 자, 앞뒤로 가는 키가 있고, 아, ZC 이런 키가 있고, 아, Q를 누르면 올라가고 E를 누르면 내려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모든 키를 알아냈다. 아, 쉽네. 그러면은 이게 어디로 옮겨야 돼? 야, 옮기는 어디로 옮겨야 되는지 안 알려줬잖아. 시간초도 있네? 잠깐만. 이게 올려야지, 멍청아! 역시 산타의 인생 어렵구만. <laughs> 산타의 일은 참 힘들어. 이게 어디에다가 선물을 실어야 되는 거지? 이게 다 선물이겠지? 아, 집에다가 선물을 실어야 되는 건가? 잠깐만. 이게, 아, 야, 이거 운전 어렵다 이거. 잠깐만, 여기서 들어 올려. 아, 야, 이거 포기해. 저 선물 버려. 저 선물은 분명 나쁜 애일 거야. 마이너스 30달러? 아니, 야, 이거 다 대출이야? 아니, 무슨 산타가 대출해가지고. 아니, 산타. 괜찮아, 이번에는 잘해볼게요. 자, 꽂았어. 잘 꽂았어, 잘 꽂았어. 오케이! 오케이! 자, 돈 벌자, 돈 벌자. 이게 땅을 파서 돈 버는 게 아니에요, 산타도. 산타도 이게 다 그겁니다. 야, 교통사고 났어! 야! 너네 뭔 짓거리야! 어! 야! 아, 선물 떨어뜨렸어! 다시 가져와야 돼. 다시 가져와야 돼. 야, 그만아! 여기 교통사고 났어! 제발 이러지 마! 야, 씨, 나 또 마이너스야! 아니, 야, 시간이 너무 없어. 이거. 괜찮아, 괜찮아. 꽂고 올려. 야, 오케이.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가자. 이거 봐봐요. 내가 머리가 좋아요. 봐봐. 이거를 내려놓고, 여기 내려놓고. 안 되네, 안 되네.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나라도 해보자고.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저기 집에다가 넣는 건가? 이거 운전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떨어져요. 천천히, 천천히. 상자 들어올려서 연기 나는 집에 가면 됩니다. 오케이.
어? 아닌데요? H 버튼을 꾹 누르세요. 아, 오케이, 다시 해볼게요. 아까 그 인생은 포기한 인생이에요. 자, 환생했습니다. 다시 태어난 <laughs> 산타. 이게 내 생각엔 말이야, 여기 있는 게 더 비싸 보여. 여기 있는 거를 가져가는 거지. 자, 정확하죠? 아, 아니네. 아유, 아유. 됐어. 아유, 아유, 이게 아닌데. 아유. 아, 망겜! 아, 산타의 인생. 산타 인생 레전드. 산타 인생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저기다 싣는 거네. 오케이, 이제 알겠어. 자, 여기서 살짝 앞으로 가서 좋았어. 들어 올리고 바로 뒤로. 뒤로 가서 앞쪽으로 가는 거예요. 선물 떨어뜨리지 않게. 선물 진짜 하나로 넣어보자. 진짜 제발. 진짜 한 번에 돈 벌어보자. 진짜 산타 인생은 이렇게 끝낼 수 없어. 우리 시청자분들 동심을 깰 순 없다고. 여기야, 여기야, 여기에 넣는 거야! 자, 브레이크 살짝 밟고. 아니야, 아니야. 여기 올리면 되거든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케이, 환생했습니다. 아까의 삶은 잊어주십시오. 지금 삶이 중요한 거죠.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좋았어. 자, 다시 싣고. 됐다! 좋아, 이거야. 저 트럭에다 실으면 되겠네. 좀 더 가까이 붙여가지고. 야, 너무 무거운데? 안되겠다. 아, 예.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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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아, 이거 어디 옮기는 거야? 어디 옮기는지는 알려줘야지. 아, 저 트럭에다 놓는 건가? 아, 자동차에 싣는 건가 보다. 그래, 자동차가 괜히 오는 게 아니야. 이거다. 자동차에 실어놓는 거야. 자동차에 실으면 되거든요? 이거네. 이렇게 쉬운 게임을 왜 지금까지 어렵게 한 거야, 왼팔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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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갔다 와. 다시, 다시, 다시 가져와야 돼. 아, 여기다가 싣는 거네. 여기 뒤에다가 싣는 거구만. 아, 이거네. 지금부터 돈만 벌면 돼. 돈 벌 생각만 해. 아무 생각하지 마. 돈 벌기 쉽거든요? 아, 드디어 찾았다. 자, 한 번에 두 개. 두 개 한 번에 올립니다. 오케이, 하나만. 오케이, 하나만. 하나만 할게, 하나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서두르지 마, 서두르지 마. 아, 서두르지 마! 서두르지 마, 서두르지 마. 하나를 하더라도 완벽하게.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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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올려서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됐어. 자, 그 다음에 살짝, 살짝 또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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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옳지. 됐어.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오케이, 환승했습니다. 아까의 인생 그리고 그 전의 인생 다 포기했어요. 다시 태어났다고요. 이번 삶은 돈이 많을 거야. 자, 트럭 오는 거에 넣을게요. 이거 내가 봤을 때 트럭 맞아. 자, 가자. 이거 무조건 트럭이야. 자, 트럭에 넣으면 되거든요. 어려울 게 없어요. 아까 그냥 거기다가 그냥 넣으면 돼. 저 앞에 트럭 있죠? 자, 트럭 갑니다. 트럭에 가고 있어요. 자, 살짝 부딪혔지만 앞에 있는 트럭이 전혀 상관없어요. 교통사고는 흔히 있는 일이에요. 여기서는 어차피 다 교통사고는 흔히 있는 일이에요. 여기서는 이렇게 살 바엔 죽는 게 나아요. 이렇게 살 바에는 차라리 절 죽여주세요. 차라리 날 죽여. 오케이, 깔끔하게 게임 삭제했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바이.